이거라고?
플랭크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기본 플랭크 동작인데요. 제가 먼저 시범을 보인 뒤 10번씩 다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엎드린 자세에서 내 어깨가 밑에 팔꿈치가 위치하도록 준비 자세. 그 상태로 발 앞꿈치를 세워서 준비해 주시고요. 숨 마셨다가 후 내쉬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립니다. 이때 등이 평평하게 어깨가 빠지거나 목이 떨어지지 않게 또는 엉덩이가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게 주의하면서 바닥과 수평하게 유지해 주세요. 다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만. 어깨를 누르며 스트레칭 해줍니다. 두 번째 동작은 뒤꿈치 up 동작으로 내 아랫배 복부 운동입니다. 첫 번째 동작과 마찬가지로 엎드려서 준비. 앞꿈치를 세우고 호흡 마셨다가 후 내쉬는 호흡에 뒤꿈치를 들며 엉덩이를 위로 올려줍니다. 이때 아랫배에 힘을 주어 후 힘을 주어서 올려줍니다. 준비. 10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고개는 편안하게 발가락을 바라봐 주세요. 여덟, 아홉, 열. 어깨를 눌러주며 되돌아 앉아주세요.
자, 그럼 세 번째 동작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힙 익스텐션으로 one leg 한 다리씩 진행하도록 할 건데요. 플랭크 기본 동작에서 발가락을 세운 뒤 한 다리씩 up, up 번갈아 진행해 줍니다. 엉덩이가 흔들리거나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며 진행합니다. 그럼 다 같이 시작해 볼까요? 준비. 왕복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깨는 계속 밀어주세요. 일곱, 내쉬면서 여덟, 아홉, 열. 어깨를 눌러주시고 천천히 올라와 앉습니다. 네 번째 동작은 트위스트 동작으로 우리 외복사근, 내복사근 옆구리 운동입니다. 그럼 기본 플랭크 자세에서 옆구리 엉덩이를 좌, 우로 왔다 갔다 내려갈 때 천천히 올라올 때 빠르게. 준비. 왕복 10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깨는 계속 밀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턱 당겨서 시선 주먹. 아홉, 열. 어깨를 눌러주며 일어나 앉습니다. 다음 동작은 up and down plank 동작입니다. 이전 동작보다는 조금 더 움직임이 큰 동작으로 가슴에 힘을 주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플랭크 동작에서 다리를 넓게 벌립니다. 그 상태로 손바닥으로 바닥을 눌러주며 겨드랑이에 힘을 주어 일어납니다. 다시 팔꿈치를 대고 내려갑니다. 몸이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주의하며 겨드랑이에 힘을 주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어깨와 고개 시선 주의해 주세요.
다섯, 여섯, 엉덩이가 올라오지 않게 바닥과 수평하게 유지합니다. 여덟, 아홉, 열. 중간중간 어깨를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 동작은 조금 더 동적인 마운틴 클라이머 동작인데요. 손바닥 플랭크 자세에서 무릎을 떼고 우리 산을 올라가듯이 빠르게 빠르게 뜀박질을 하는 동작입니다. 그럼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자, 마지막 동작은 우리 기존에 했던 플랭크들은 전부 앞면을 이용해서 진행하는 동작이었는데요. 이번에는 반대로 리버스 플랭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앉은 자세에서 무릎을 세워주시고요. 양손은 내 뒤에를 짚어서 팔꿈치는 살짝 구부려줍니다. 한 다리는 펴고 양다리를 같이 펴준 상태로 팔꿈치 내려갔다가 up! 허리 먼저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갔다가 골반을 굴리며 up! 다시 내려갔다가 뒤꿈치 바닥을 꾹 눌러주며 up! 이때 시선은 천장, 편안하게 가슴을 열고 천장을 바라봅니다. 이때 배를 너무 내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준비. 손바닥 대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자, 여기까지 총 플랭크 7가지 동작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이번에는 저희와 함께 실전편 같이 카운터 세면서 두 번째 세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기본 플랭크부터 준비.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만. 조금 쉬었다가 두 번째 동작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꿈치 up 동작인데요. 자, 발가락 세우시고 호흡 마셨다가 up. 하나, 둘, 셋, 넷, 뒤꿈치 up. 다섯, 여섯, 아랫배 힘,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자, 그만 어깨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동작 one leg hip extension 동작 하겠습니다. 번갈아 가면서 진행해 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깨 눌러주시고 다음 트위스트 동작을 가기 전에 어깨를 충분히 이완시켜주세요. 네 번째 트위스트 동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만. 틈틈이 어깨 스트레칭. 자, plank up and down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어깨가 빠지지 않도록 쭉 밀면서 시작. 하나, 둘, 셋. 어깨는 고정. 넷, 다섯, 여섯, 손 바꿔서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자, 그만.
어깨 눌러주시고요. 다음은 마운틴 클라이머 동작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 플랭크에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마지막 리버스 동작 남았습니다. 자, 뒤로 앉은 상태에서 손바닥 뒤에를 짚고 팔꿈치 살짝 구부린 상태로 준비. 발가락 몸통 쪽으로 당겨서 뒤꿈치 바닥을 꾹 눌러주면서 후 올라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오시고요. 자, 여기까지 총 7가지 다양한 동작의 플랭크 동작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전신 운동이 잘 되셨나요? 네, 복부, 엉덩이, 코어를 활성화하는데 이렇게 좋은 운동이 없습니다. 같이 보시고 열심히 따라해 주세요. 안녕!